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빠르게 말씀드리고 차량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개할 게 굉장히 많은 차량이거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팰리세이드 디젤 이 점 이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추가 옵션이 약 오백십삼만 원 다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만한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형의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키로수가 많냐? 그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빠르게 보셔야 됩니다.
음.
디젤 차량 진짜 없습니다. 근데 가끔 고객님들이 그 얘기 하세요. 더 뉴 팰리세이드 디젤. 아, 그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는 저는 디, 그 더 뉴 팰리세이드 사륜 디젤은 어, 현대자동차 가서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 맞습니다. 신차가보다 지금 신차가랑 비슷하거나 신차가보다 비싸게 판매가 되는 수출 매물이기 때문에 저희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제발. 정말 보여드리고 싶지만 그게 안 돼서 지금 못 보여드리는 건데 이 차량 진짜 옵션 풍부하지? 어, 주행거리 적당하지? 아, 타시기 딱 좋은 차량이고요. 자, 이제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볼게요. 유리 상태, 썬팅 상태가요, 진짜 훌륭해요. 너무 훌륭하고 본닛도요, 사실 제가 뭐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이 없어요. 사실 이 차는 외판 상태 너무 A급에 있는 차량이고요.
그치.
앞에 그릴도 보세요. 사실 팰리세이드는 이 큰 그릴이 또 매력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차체에 맞는 이 그릴, 그릴 잘 장착돼 있고요. 당연히 우리 언니 오빠들이 좋아하시는 around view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풀옵션입니다. 아래에 현대 스마트 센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이용 가능하시게끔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당연히 엘이디 헤드램프, 여기선 당연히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
그렇죠.
당연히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 주행 시에도 굉장히 시인성 좋게 운행이 가능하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일단은 전면부 외관 상태 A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저희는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휀다 상태도요, 깔난다. 훌륭한 차량이고요. 아래쪽 휠 한번 볼게요. 휠 상태도요. 야, 이렇게 큰 차를 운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십 인치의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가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오.
그리고 여기 눈썰미 좋으신 고객님들은 또 아셨을 건데 사이드 미러가 좀 다르죠? 자, 사이드 미러가 이게 약간 dress up이 약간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dress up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다는 거는 사실 전 차주분이 어느 정도 차량에 애정이 많다는 거거든요.
사실 얼마 안 하는 건데 그냥 아꼈다는 거지.
아니, 그래도 그렇죠.
음.
그래서 이렇게 실버 메탈릭한 느낌으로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튜닝을 해놓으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사이드 리피터 보면 당연히 튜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손상이나 파손된 부분 없고 아래쪽에 around view 카메라 아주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제일 좋아하시는 파노라마 선루프, 듀얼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퍼펙트한데 문콕이 정말 미세하게 한 군데가 있어요. 정말.
문콕?
네, 문.
아, 그거 dent로 없애주세요.
어, 네, 제가 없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고 시에는. 아니, 우리 영빈이님 제 편이 아닌 것 같아. 가끔 보면.
아니, 근데 그래서 사실 dent 얼마 안 하거든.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저거는 이제 정말 미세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뒤에 휀다까지 정말 깔끔한 상태고 아래쪽 휠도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휠도요. 오, 너무너무 깔끔해요.
아, 차 상태 진짜 좋아, 이거.
진짜 좋다.
음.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정말 트레이드도 적당하고 아주 깔끔한 외관 상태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트렁크 공간이 또 기가 막히거든요.
타이어 트레이드가 아니고 tread래, tread.
트레드?
네.
트레이드가 아니야? 아, 트레드.
Tread라고 하더라고.
아, 타이어 트레이드, 트레이드도 적당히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희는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에서도 사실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후면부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한 차량입니다. 정말 귀한 차량이에요.
음.
귀하고 특별해.
네.
진짜로. 양쪽 테일 램프도 엘이디를 적용되어 있고요. 양쪽 모두 파손이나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요, 상태들이 진짜 깔끔해요. 하지만 이제 아무래도 중고차기 때문에 약간의 사용감은 있을 수 있지만 뭐 크게 파손되거나 흠집이 나거나 이런 부분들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쪽에 H트랙이 모양이 아니라 정말 찐 사륜구동의 차량입니다.
음.
그리고 이 차량 또 트렁크 공간 봐야 되잖아요. 하, 트렁크 공간. 단, 당연히 전동식 테일게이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칠 인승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열 시트와 삼 열 시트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이 뭐라 그래야 되지?
뭐?
이 트렁크 깔, 깔판?
네. 아.
이거 정품인 거 알죠?
그게 정품이에요?
어, 현대에서 나오는 거야. 그 튜익스 무슨 그거예요.
아.
튜익스에서 나오는 그거.
아, 플레, 써있네, 팰리세이드.
어, 팰리세이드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거 비싸.
오.
살라 그러면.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luggage screen이랑 기본적인 수납 공간, 수리 키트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이게 가끔 luggage screen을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렇게 다 장착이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측면부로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시트 전동으로 접으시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 열 시트 전동으로 열었다 접었다 하시는 전동식 버튼들 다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그리고 옆쪽 또 측면부 쪽 보시면은 그 충전 단자랑 이 앞에 reclining 기능들, 그리고 컵홀더까지 삼 열에서도 아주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시게끔 장착이 잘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패밀리카의 세대 교체라고 제가 옛날에 팰리세이드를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확실해요.
네. 네. 음.
이런 걸 보면.
맞아.
이게 어린 아이분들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삼 열 시트에 잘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저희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조수석 측면 상부 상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측면부 휀다 상태도요.
아, 이거 관리 상태 너무 좋아.
진짜 깔끔해요. 아래쪽 휠도 한번 보겠습니다. 휠 상태도요, 기가 막힙니다.
음.
진짜로. 그리고 앞 타이어 트레이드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어, 잘하네.
자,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이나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이 위쪽에 튜닝된 부분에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거 껍데기 벗기면 새 거예요.
그러니까요.
응.
어차피 껍데기 벗기시면 돼요. 이거 마음에 안 드시면.
응. 응.
그래서 이렇게 사용감은 약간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래쪽에 around view 카메라 아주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기가 막힌다.
퍼펙트 하고요. 뒤쪽 휠도 한번 볼게요. 뒤쪽 휠도요, 상태가 너무 좋네요. 아니, 휠 상태가 내장 모두 이렇게 상태가 좋은 것도 어, 너무 훌륭해요.
음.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보여지고 있는 차, 차량이고요. 기본적으로 워낙 관리 상태가 좋기 때문에 또한 귀한 차량. 근데 이 정도면은 진짜 우리가 이 디젤을 소개시켜 드린다는 건 팰리세이드 맛집이에요.
맞아.
우리는 맛집입니다. <laughs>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기록부 첫째 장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교환된 부분이 아예 없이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자, 두 번째 장. 자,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 당연히 문제 없고요. 그리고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엔진 미션 부분에서 한 일 개월 정도가 지금 남아있어요. 현 시점 기준으로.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구매하셨다가 한번 들어갔다 나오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실내가 이 차량은 기가 막히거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이 열에 탑승을 했는데 이거 버건디는 진짜 저희도 많이 없는 차량이거든요.
아, 시트 진짜 이쁘다. 이거 베이지 시트랑 버건디 시트랑 고를 수 있었거든.
어, 맞아요.
근데 베이지 시트 한 사람들 다 후회하거든.
버건디는 근데 귀한 색깔.
와, 이건 귀해.
음, 진짜 귀한 색깔이고 많이 없는 매물이기도 해요.
음.
그리고 자, 이렇게 칠 인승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열 사이에 공간감 충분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속 우등버스, 고급 프리미엄 우등버스에 탄 것 같은 느-, 기분을 이 차에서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음. 맞아.
그리고 뒤에 삼 열 시트 상태도요, 너무 깔끔해요. 진짜 깔끔합니다. 전반적으로 거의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고요. 이 열 시트 상태도 너무 좋지만 약간의 사용감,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너무 상태가 좋고 도어 트림 상태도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크렐 프리미엄 오디오 사운드까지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급의 차량입니다.
와, 이거 빠진 게 없네?
음, 그리고 위에 이제 선루프 있기 때문에 이 열에서도 충분한 삼 열까지도 충분히 개방감 있이 이용 가능하시고요. 자, 아래쪽 가운데 부분 보시게 되면 이 열 시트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공조장치 있고요. 아래쪽으로 시거잭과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차박이 아주 필요한 차량이죠. 그리고 일 열 뒤쪽으로 충전 단자 이 구 있고요. 옆쪽으로 walk-in device까지 충분히 챙겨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옵션이 진짜 진짜 풍부해요. 그리고 위에 헤드레스트도 세모.
헤드레스트가 아니고 천장.
아, 천장. 음, 천장. 천장도 헤드 부분도 음. 그거야. 세모, 세모.
어.
알칸트라. 그리고 이 열과 삼 열에 송풍구 버튼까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정말 차박에 굉장히 유용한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음.
진짜 일 열 가면 옵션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일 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일 열에 탑승을 해 있는데 일 열 상태도 너무 좋아요.
오, 예쁜데요?
어, 시트 상태 너무 좋고 이런 대시보드의 느낌들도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기본적으로 아래쪽으로 측면부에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시트는 두 개 다 이용 가능하시고요.
음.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선 이탈, 차체 자세장치, 후측방 경보의 기본적인 기능들 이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네 윈도우 모두 full auto window로 되어 있고 차일드 락 버튼, 어린이를 위한 버튼들도 충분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어.
스티어링 휠도요. 어, 너무 깔끔한데?
네. 사용감도 없어.
스티어링 휠도 어, 사용감이 거의 없는 차량이고요. 왼쪽으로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 오른쪽으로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기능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한번 볼게요. 계기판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실키로수가 육만 팔천백팔십 킬로미터의 아주 적당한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네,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제 많이들 찾으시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프레스티지여도 추가 옵션이 많으면 풀옵션이 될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선루프 기능 들어가 있고 블루링크, 에스오에스, 그리고 위에 이 메인인 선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 있이 운행 가능하시고요.
음.
이 center fascia 화면도 이게 안 뗐네, 아직 보호 필름을.
어, 그러네.
그러네요, 그쵸? 보호 필름은 떼시면 되겠습니다.
와. 음.
이제 다음 차주분이 마음에 안 드시면 떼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많은 기능들 홈화면에서 이용해 보실 수가 있겠고, 당연히 around view 카메라 아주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어.
자, 기본적으로 아래쪽에 이런 버튼들 까짐이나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식 기어 노브 장착돼 있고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와 사륜구동 모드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들 가운데 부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주차 센서, around view 카메라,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래쪽으로 무선 충전 기능, 유에스비 단자, 키도 두 개.
음.
그리고 이거 무선 충전 기능은 제가 확인했습니다. 아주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또 아주 넉넉한 깊은 수납 공간. 이것도 전차주분이 해주신 거예요.
아, 그래요?
이 나눠져 있는 거, 이렇게 수납 공간들.
어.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기본적인 수납 공간이랑 십이 볼트 시거잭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팰리세이드의 가장 큰 자랑이야, 내가 봤을 때는.
음.
그리고 일 열 제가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문 열면 도어 스팟 램프도 어, 추가 옵션이에요.
음. 어. 아, 요거 이쁘네.
네, 그쵸.
음.
그거 영상으로 꼭 보여주세요.
네.
그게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많은 옵션들이 정말 진짜 풍부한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디젤 매물의 풀옵션?
어, 이거 진짜 빠진 게 없네. 그러고 보니까.
아예 없어요.
크렐도 있고.
크릴도 있잖아요.
아, 근데 나는 이거 빨간 시트. 아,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아, 시트부터 뭐 외관부터 사실 완벽한 차량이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다고 키로수가 많은 것도 아니지, 사고가 있는 것도 아니지, 너무너무 꿀매물이에요, 사실.
음. 아니, 도막 직전까지 했다니까?
그러니까 진짜로 그 정도로 아주 완벽한 디젤 매물 차량이고요.
응.
이제 가장 중요한 금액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팰리세이드 무려 디젤 이 점 이 사륜 프레스티지
아, 사고 싶. 아, 돈 있으면 내가 사고 싶다.
없잖아. 열심히 삽시다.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지만 추가 옵션이 오백십만 원? 십삼만 원? 그러면 풀옵션급.
일단 옵션 추가된 게 한 일곱 가지 되던데?
그렇죠. 그리고 일단 가장 좋아하시는 드라이브, 아니 현대 스마트 센스 들어갔지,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갔지, 그리고 시트 빨간색이지. 와, 이거 다 들어갔는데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에이치유디에 빠진 게 아예 없는 차량이에요.
기가 막히네. 다 있네.
그러니까 이게 캘리그라피 등급이면 뭐 풀옵션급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프레스티지도 추가 옵션이 다 들어가면 무조건 풀옵션의 차량이 될 수가 있습니다.
풀옵션이지.
그래서 제가 정말 귀한 완전 무사고에 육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아주 적당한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디젤 매물입니다. 디젤이에요. 가솔린 아닙니다.
사륜에.
사륜구동의 디젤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신차 출고가가 오천만 원 가까이 되는 차량입니다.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풀옵션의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정말 완벽한 차량입니다.
음.
자, 그래서 진짜 귀하디 귀한 디젤 매물에 특별하고 특별하다, 진짜 특별해. 그 정도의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 완벽하지, 실내 상태 완벽하지, 정말 당분간 주행에 걱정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시다, 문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빠르고 친절하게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도 대차 진행 가능하시고요. 저희 할부 상담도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아, 날씨가 이제 진짜 완연한 여름 같아요.
음.
하지만 항상 식사 주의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은 모두 부자 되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차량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